안녕하세요. 허상밥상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이말랭이 준비를 했습니다. 오이말랭이 오징어채 무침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이는 이렇게 부드럽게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오이를 깨끗이 씻은 다음에 농약 성분 없애는 방법은 소주 2큰술, 식초 2큰술 이렇게 해서 10분만 담갔다가 헹굼을 해서 요리하시면 됩니다. 두 번 정도 더 헹굼을 해서 물빠짐을 해주세요. 오이가 참 실하고 좋아요. 근데 오래 보관하는 법은 오이 말랭이 만들어 놓으면 아주 유용하게 쓰인답니다. 오이는 7개입니다. 오이 양 끝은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 오이를 3등분 해주세요. 오이가 길은 거는 4등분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다시 4등분을 해주세요. 오이 수분이 많잖아요. 이렇게 잘라서 4등분 해주세요. 오이를 건조기에 이렇게 널어서 오이말랭이 무침 해보겠습니다. 10도에서 10시간 건조를 해줍니다. 중간에 한번 뒤집어줘야 되는데 안 뒤집어졌더니 10시간 지났는데 아직 덜 말랐어요. 3시간 정도 더 건조기에 말리겠습니다. 오이말랭이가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요. 떼글떼글합니다. 비닐팩에 보관을 했다가 오이말랭이 무침 해보겠습니다. 오이는 생오이 3개 말린 겁니다. 제가 7개 말려서 반을 준비를 했으니까요. 70g 정도 되고요. 오징어채 70g 준비를 했습니다. 보관하기 여름에 너무 힘들잖아요. 양이 수분이 많아서 이렇게 건조해서 말렸다가 밑반찬 이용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제가 물에 한번 살짝 불려보겠습니다. 오징어채는 살짝 물에 한번 이렇게 헹굼을 해주세요. 좀 긴 거는 이렇게 잘라주세요. 여름에 밑반찬으로 말랭이가 참 좋죠. 하는 고명은 실파대만 준비를 하세요. 아주 송송송송 썰어주세요. 오이말랭이 무침 양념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고추장 1큰술, 고춧가루 1큰술, 다진 마늘 1큰술, 매실청 1큰술, 멸치액젓 1큰술 넣습니다. 조청 1큰술 넣어주세요. 통깨 1큰술 넣어주세요. 양념을 풀어줍니다. 양념이 됐는데요. 제가 무침을 해보겠습니다. 오이말랭이는 미지근한 물에 한번 살짝 불려주시고요. 오징어채는 간단하게 이렇게 잘라서 준비를 했습니다. 오징어채도 오이에 수분이 많아도 오징어채에서 다 흡수를 하니까 괜찮습니다. 준비한 양념을 넣어주세요.
오이 말랭이기 때문에 수분이 다 이렇게 빨아들이거든요. 수분이 지금 조금 있으면 촉촉하면 좋잖아요. 무침하시고 쪽파 썰은 거 넣어주세요. 오이 3개에 말랭이 하면 이렇게 조금 돼요. 근데 여름에는 밑반찬으로 아주 좋습니다. 오이 생채 무침해 놓으면 금세 물이 생기잖아요. 근데 이렇게 해놓으면 아주 맛있습니다. 오이 말랭이 오징어채 무침 마무리하였습니다. 제가 예쁘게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오이말랭이 오징어채 무침 마무리하였습니다. 오이는 열량이 낮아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한테 아주 좋다고 합니다. 오이말랭이 무침을 다양하게 하는데요. 황태채에 넣고 하셔도 되고 저처럼 오징어채에 넣고 무침을 하셔도 좋습니다. 오이말랭이 김치 같습니다. 허상밥상 다녀가실 때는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오징어채의 단맛과 오이말랭이의 오독오독 씹히는 맛이 아주 좋습니다. 여름 밑반찬으로 정말로 추천합니다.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